자, 오늘은 어, 디자인 실습 주제 분해결합 네 번째 시간입니다. 주제는 제시된 지도상의 표시점에 서서 이쪽 화살표 방향이죠. 이쪽 화살표 방향으로 바라보는 거리의 모습을 지도를 근거로 추리하여 그리는 문제입니다. 자, 지도상에 보여지는 이 자리를 어, 쪽 방향을 보이는 대로 상상을 해서 추리하는 문제인데요. 평가 기준은 관찰력, 논리력, 상상력과 표현력이 중요시 되겠습니다. 자, 관찰력, 평가 기준에 관찰력이라고 있어요. 관찰력이라는 거는 이런 문제가, 물론 선생님은 지금 지난주에 먼저 이거를 예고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생각할 수가 있었겠지만은, 자, 이 문제를 수험생이 돼서 시험장에서 처음 맞닥뜨렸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당황스러울 수 있는 부분이죠. 자기가 오늘, 어, 수험장에 차를 타고 오면서 거리의 모습을 막 이렇게 좀 관찰하면서 온 친구들도 있겠지만 누가 요즘 그렇게 하고 다닙니까? 전혀 생각을 못했을 부분이었기 때문에 평상시에 기억 속에 담겨져 있는 그 기억 속 이미지를 떠올려서 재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를 보려고 하는 부분이겠고요. 또 이제 논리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논리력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어, 상상력으로 그리지만은 너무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설정을 한다거나 시점을 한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사람 눈높이에서 바라보는, 어, 그럴 법한 너무 왜곡되지 않은 그런 걸 이야기를 합니다. 논리적 표현이 필요하다는 거죠. 논리적 표현, 투시도 맞춰야 되고 뭐 그려야 될 여러 가지 조건들, 그런 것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상력, 그 다음으로 보는 부분 상상력. 선생님이 늘 강조하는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은 주입되지 않아요. 주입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연습을 통해서만, 어, 저절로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는 부분이에요. 이걸 단기간에 많은 그림을, 어, 외운다고 해서 생기는 부분들도 아니고요. 그래서, 어, 선생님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은 상상력을 갖는 훈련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표현력. 사실 뭐 이 학교에서는 표현력은 보지 않겠다라고 하는 어떤 인터뷰도 있었지만은 사실 내 상상력을, 어, 평가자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는 표현력이 뒤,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거는 그런 거나 이거와도 마찬가지예요. 자, 최저학력 기준을 없앴어요. 최저학력 기준을 없앴어. 그 바람에 어, 그럼 이제 낮은 학력의 학생들도, 어, 학교를 시험 볼 수 있는 그런 자격 지원이 주어지는 것인가? 아니죠. 음.
아, 그 성적권에 들어오는 학생들이 이미, 예, 어느 정도 그 편성이 돼 있다 보니까 굳이 이제 시작 기준의 의미가 없어졌을 뿐입니다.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표현력도, 아, 학교에서 뭐 표현력 그렇게 중요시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어. 왜냐하면 이미 표현력이 되는 학생들이 어, 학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이, 이 학교 시험을 보기 때문에 그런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진 부분이겠고요. 뭐 상상력을 하나 상상을 해서 그리는 게 가장 좋은 건데, 카피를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카피만 해도 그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 지금 이것도 이렇게 그려나가는 이유, 잘 그려나갈 수 있는, 어, 어떤 방법적인 부분도 그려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토대로 해서 그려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 주제 준비하면서 핀터레스트라든가 여러 가지 이미지 검색 사이트를 통해서 많이 지금 저장이 돼 있어요, 머릿속에. 어, 그냥 스치듯 지나가서 본 거지만도, 본, 본 것이지만 그게 기억이 돼, 예, 기억 속에 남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선생님 뭐 물론 욕심 같아서는 여러분들 다 상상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하고 싶지만은, 음, 카피를 해도 뭐 전혀 의미가 없지 않다라는 점을 강조하는 겁니다. 보고 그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기억 속에 이게 담겨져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지금 편한 느낌으로, 어우, 머리 아파, 이거 상상해서 어떻게 그려, 그러면은 선생님이 해놓은 거를 그대로 한번 이렇게 잘 재현을 해보세요. 재밌습니다. 통학 차량, 어, 좀 학원차, 학원차 같은가요? 자, 이렇게 하도 스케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